대통령실 대변인이 한 얘기에 대해서 다시 논의가 됐는데요. 이진복 수석께서는 대통령은 여야 원내대표와 만나 의향이 있다. 여야 원내대표가 합의하면 만날 수 있고 또 여야 원내대표가 따로 만나는 과정에서 본인을 부르면 본인이 올 수도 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. 박광온 원내대표는 대통령이 당대표를 먼저 만나는 것이 순서다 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하셨습니다. 결국 이 이야기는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대통령과 여야 원내대표 간의 만남은 어렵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